그거 안 된다는 거죠. 이 얘기는. 그러면 이원석 총장이 칠 초 침묵을 하고 뭐, 음, 뭐, 난 침묵, 격이 다른 침묵을 했으니까 난 됐어.
음. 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여기서 기대하는 대로 마지막 카드를 쥐고 있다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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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조사해라, 그래도.
예, 한 번의 충돌 여지는 더 남아있다.
예.
이렇게 보는 거여서 어, 과연 그렇게 될까? 네, 팝콘 각이다. 네.
네. 자기 여자 지키는 게 상남자의 도리라고 하는 거를 한겨레 만평이 또 보여주대요. 보니까.
만평은 어떻게 그렸습니까? 네, 뭐
저런 상남, 아, 저 상남자는 뭐 어디 벼베기 하나? 낫을 들고 있네? 아, 아, 검사들을 저렇게 싹둑 잘라버렸구나.
검찰 인사를 다 베버렸어요. 네, 네,
법 원칙은 저쪽 풀숲에다 던져버리고, 여사님은 쬐끄만 파우치백 들-, 메고 있네?
네,
그 디올백인가?
네. 뭐 메이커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힘들어 보이네요. 네, 땀 뻘뻘 흘리고.
아, 그러네.
네, 저 힘든 일이죠. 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근데 이렇게 팔, 보통은 이렇게 팔 걸고 이렇게 있는 거는 그거 아니야? 이렇게 연인이 이렇게 올 때 이렇게 폼 잡으면서 이렇게 딱 나무에 기대는 그런 거 아닌가?
사랑꾼이에요. 네.
어, 그래서,
아무튼 사랑꾼 대통령에 대해서 한겨레의 이춘재 논설위원입니까?
네.
이춘재 논설위원이 쓴 칼럼도 있습니다.
네.
네. 사랑꾼이 문제가 아니라 이것은 대통령 놀이다.
맞지? 지금 사랑꾼 대통령 놀이잖아. 아까 나무에 기대서.
아니죠. 저건 사랑꾼 놀이였고 만평은 사랑꾼 놀이였고 지금 대통령이 하고 있는 일들은 대통령으로서 하는 게 아니라 대통령 놀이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이 칼럼은 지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어, 어,
그러니까는 이게 어떻게 시작하냐면 대통령을 풍자하는 여러 표현 가운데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이 대통령 놀이가 아닐까 한다.
네. 어,
책임감은 찾아볼 수가 없고 오로지 권한과 특혜만 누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건데 그 대통령 놀이가 본격적으로 드러난 게 이태원 참사 때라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때 이상민 행안부 장관, 자신의 고교 후배인데 대통령에 감싸고 돌았던 거 아니냐.
음,
그리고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데 소홀한 공직자의 책임을 묻는 여론에 대해서 책임이라는 게 있는 사람에게 딱딱 물어야지 아무한테나 물으면 되겠느냐라고 했는데 공직자의 책임 여부는 법에 따라 공정한 조사를 통해 가리는 게 국가의 기본 원칙이고 이걸 뒷받침하는 게 사법 시스템인데 윤 대통령은 공적 시스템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해서 국민들에게 받아들이기를 강요한 것이다.
음, 음,
그게 뭐냐?
음,
마치 짐이 곧 국가라는 전제군주 같은 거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음,
해병대 채상병 사건을 대하는 태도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임 전 사단장을 왜 감싸려고 하는 거냐.
음.
이분은 윤 대통령과 이분이 각별한 사이인 줄 알았는데 드러난 정황들을 보면은 임성근 전 사단장하고 대통령은 일면식도 없는 사이인 게 거의 확실해 보인다.
그래.
그럼 윤 대통령 도대체 왜 그랬을까? 그냥 자기가 볼 때는 그게 맞는 것 같으니까 그랬을 것이다.
응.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맞아요.
네. 그리고 지난 십삼 일 발표된 검찰 고위 간부 인사는 대통령 놀이가 절정에 이르렀음을 보여준다.
자기가 왕이 되는데 아무리 큰 공헌을 한 측근이라도 딴 마음을 먹으면 언제든지 숙청해버리는 과거 전제군주의 모습을 재현했다. 딴 마음 먹은 거 맞습니까? 나는 그것도 의문인데 아무튼 그 모습이 홍준표 대구시장에게는 자기 여자를 보호하는 상남자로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국민에게는 공인의식이라고는 손톱만큼도 없는 무개념 대통령일 뿐이다.
어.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 여기 흥미로운 대목이 있습니다. 이번 인사의 또 다른 포인트.
음.
차기 검찰총장 후보군을 윤 대통령에게 충성을 다할 검사들로 채운 것이다.
음.
남은 임기 동안 자신과 부인에게 칼을 겨누지 않을 뿐 아니라 이재명 대표 등 정적 제거에 신명을 다한 검사들만 출연했다. 대표적인 인사가 서울고검장에 임명된 임관혁이다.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주목하지 좀 특별히 주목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실명으로 저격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분이 어떤 분이냐?
근데 진짜 악질이야. 읽어보니까.
정윤회 문건 수사의 주임 검사였는데 정윤회 국정개입 문건을 사설 정보지, 그러니까 가로 열고 지라시 수준의 허위라고 결론냈던 바로 그 수사의 담, 그쵸, 주임 검사였다.
어? 어. 주인 검사. 어?
당시 검찰은 문건의 실체는 들여다보지도 않고 문건을 작성한 박관천 전 경정과 조응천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을 공무상 비밀누설 등의 혐의로 기소했다.
음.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문건 유출은 결코 있을 수 없는 국기문란 행위다. 한 점 의혹 없이 철저히 수사하라고 지시한 것을 충직하게 따랐다. 그리고 검사 위증 강요 의혹이 제기된 한명숙 전 총리 사건도 주임검사를 맡았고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장도 맡았었는데 그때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 김주현 민정수석의 수사 외압 의혹에 면죄부 줬다.
음. 음.
그래서 그의 이름에는 항상 당대 최고의 정치검사라는 수식어가 붙는다.
하하.
그래서 이러한 임고검장의 존재는 윤 대통령의 신임을 듬뿍 받는 이창수 신임 서울중앙지검장의 충성심을 자극할 것이다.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 전 사위 관련 사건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첩한다는 말 나오는 거 아니냐. 이게 김건희 여사 수사에 대한 맞불 성격일 텐데 그러면 검찰은 더욱 불신받게 될 것이다. 대통령 놀이에 빠진 대통령이 이젠 검찰도 힘들게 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분이 차기 검찰총장 후보군 아니냐라는 게 이 지금 이춘재 논설위원의 의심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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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나아갔구나. 아까 그러니까 갑자기 얘기하는 사이에 아까 그 만평에 루이 십육 세하고 마리 앙뚜아네트가 옷, 옷만 갈아입으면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나는 문득 좀 해봤는데 상상을. 한국일보 이태규 논설위원실장 칼럼도 있어요.
제목 총장은 사직하라. 그게 검찰을 위한 길.
와, 총장은 사직하라.
네. 네.
시작이 이래요. 이원석 검찰총장은 야구 얘기를 좋아한다. 메이저리그에서 뉴욕 양키스는 유니폼에 선수 이름을 새기지 않는다. 스타 플레이어보다 팀이 우선이고 어떤 위대한 선수라도 팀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다. 이 총장은 이 원팀과 함께 끝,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양키스 출신 감독 요기베라의 말도 즐겨한다. 오, 이제 잘 아는 관계인가 봐. 그가 이번 검찰 인사를 놓고 인사는 인사고 수사는 수사라고 한 말도 야구로 치면 구 회 경기가 남아있다는 의미일 것이다. 구월 중순까지 임기 사 개월이 남아있으니 시즌이 끝난 것도 아닐 수도 있다. 그러면서 원팀 감독으로서 총장 역할은 수사의 외압을 막아주는 일이다. 그런데 총장을 패싱한 이번 인사야말로 치명적 형태의 수사 외압이다. 김건희 여사 관련 수사 지휘는, 지휘부는 교체됐고 수사에 제동이 걸린 것도 시간 문제다. 총장의 칠 초 침묵으로 더 말씀드리지 않겠다는 말로 부당함을 시사하고 수사 의지를 다짐, 다짐한다고 바뀔 상황도 아니다. 바-, 상황이 아니다. 총장도 대통령 밑이니 법무부 장관의 인사를 법적으로 막을 수는 없다. 그럼에도 어떤 이유에서든 외압을 막아내지 못했다면 그 책임은 총장에게 있다. 더구나 총장도 모르게 이루어진 인사라면 사의를 종용한 것이나 다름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렇죠. 어떻게 부끄러움 없이 이런 인사를 하냐 싶은 대목 한둘이 아니다 이렇게 지적을 하는데 이태원 참사 수사에서 김광호 당시 서울청장의 기소 의견을 낸 검사장은 결국 옷을 벗었다.
예. 어?
그러니까 이거는 하려고 한 사람인 거죠. 김광호를 기소하려고 한 사람은 옷 벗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무혐의 의견을 낸 후임 검사장은 고검장으로 승진했다.
어,
박근혜 정권 몰락 서막이 정윤회 문건 유출 사건이었는데 당시 제대로 수사했다면 최순실 사태는 없었다는 그런 얘기로 갔겠지만 문제의 사건 맡은 부장검사 이번에 서울 고검장으로 영전했다.
어, 고,
이게 아까 얘기한 임관혁 검사죠.
어,
그리고 이 얘기하면서 이 총장의 실기한 측면도 있다. 작년 말부터 김 여사 소환조사 불가피 문제로 법조계가 떠들썩했는데 이 년 수사 끝에 소환한다는 거는 기소할 수밖에 없다는 의미다. 그 이후에 송경호 중앙지검장 내쳐지고 누가 온다거나 송 검사장이 술자리에서 불만 토로했다는 말도 돌았는데 그랬으면은 이 이원석 총장이 사전조치나 대응을 했어야 되는데 안 한 거 아니냐.
음,
즉 수사팀을 보호 못한 거 아니냐.
음,
그런 점에서는 잘못한 게 실기한 게 있는데 지금 고민해야 될 건 그러면 뭐냐.
음,
검찰이 절체절명의 순간이라면은 과거 총장들은 외압이 닥쳐올 때 직을 던져서 조직을 보호했다. 그러면 검찰 조직이 더는 무너지지 않도록 결기를 보여줄 때가 그 지금이 아니냐.
음,
그러면 지금 뭐 남은 인사, 인사 중간 간부 인사에서도 이원석 총장 의중에 반영될 여지는 없기 때문에 총장직을 유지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 이원석 총장 평소에 선비론을 즐겨 말하던데 지금이 그 선비의 길을 걸어갈 때다.
음.
직을 던져야 된다.
노무현 재단 홍보를.
티비의 정치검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요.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